지난 비트코인 상승장에서 오히려 사람들이 크게 손해를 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그들은 이런 고점에 물려서 지금까지도 고통을 받고 있는 걸까요? 오늘 할 이야기는 비트코인 매매 전략입니다. 지난 상승장은 대단했습니다. 수천 프로에서 수만 프로까지도 오르는 코인들이 수두룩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크게 손해를 본 이유, 바로 적절한 매도 전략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물론 그들이 처음부터 손해를 본 건 아닙니다. 그들도 계좌에 100%, 200% 수익이 찍혔던 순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올라갈 것이라는 기대감이, 인생 역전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부푼 환상이 그들의 이성을 마비시켰죠. 끝없이 상승하는 종목은 절대 없듯이 비트코인도 어느 순간부터 하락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성이 마비된 그들은 상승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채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했고, 그것은 결국 그들의 계좌를 파랗게 물들였습니다. 이번 상승장도 똑같을 겁니다. 아무리 큰 상승이 나온다고 할지라도 아무런 매매 전략 없이 투자를 하게 된다면 결국은 손해를 볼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겠죠. 안녕하세요. 8년차 전업 트레이더 성투입니다. 아주 강력한 호재를 무려 4개나 등에 업은 비트코인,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의외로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 건 알겠는데 이걸 나중에 언제 팔아야 할지에 대해선 아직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좋은 가격에 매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디서 매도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천차만별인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률을 최소한 10배 이상 올려줄 꿀팁을 담았습니다. 투자 성공을 열망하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비트코인 상승장의 끝은 어디쯤일까요? 사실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한 가지 팁이 존재하기는 합니다. 이전 비트코인 상승장들은 항상 비트코인 반감기가 지난 이후부터 시작된 걸 알 수 있는데요. 2012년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은 약 9400%가 상승했습니다. 2016년 반감기 이후엔 3200% 정도가 상승했고 2020년 반감기 이후엔 700% 정도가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상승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 줄어드는 비율을 수학적으로 계산해보니 평균적으로 3.6배씩 줄어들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그렇게 봤을 때 이번 상승장의 끝은 2.9억으로 대략 3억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수많은 전문가들의 비트코인 예측 중 3억을 바라보는 예측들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팀 드레이퍼도 2년 안에 3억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언급하면서 화제를 불러 모았었는데요. 이러한 흐름으로 보아 비트코인 3억을 최종 타겟으로 두고 투자를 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세계적으로 유명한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죠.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아라. 즉 최저점에서 사서 최고점에서 팔려고 하다가 오히려 이렇게 중간에서 하락을 해버리면 수익을 하나도 못 낼 수도 있으니 적당히 상승했을 때마다 조금씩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겨나가는 게 안전하다는 말인데요. 혹시라도 이번 상승장에서 3억에 도달하지 못하고 하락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하니 비트코인이 2.5억에 다다랐을 때부터는 조금씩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겨나가는 게 안전하고 훌륭한 매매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잠깐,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저점에서 이미 매수했던 사람들은 3억이 될 때까지 그냥 들고만 있으면 되는데 아직 매수를 못한 사람들은 언제 매수해야 될지가 가장 큰 고민일 겁니다. 쌀 때 매수해야 된다고는 하는데 그 쌀 때가 언제인지도 정확히 모르겠고 막상 가격이 하락해서 싸졌을 때는 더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매수하기도 두렵습니다. 사실 경험이 없는 초보자분들이 쌀 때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아주 쉽고 유용한 매수 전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팀 렉트캐피탈도 인정한 매수 전략이니 아직 매수를 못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보시면 큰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계속 오르기만 하는 종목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중간중간에 조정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상승장에서 비트코인은 특이하게도 그 조정의 폭이 모두 20% 정도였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20% 정도 조정이 나온 뒤에는 재차 큰 상승이 이어졌다는 거죠. 즉 20% 정도가 빠졌을 때는 아주 좋은 매수 기회였다는 겁니다. 이번 하락폭을 재보면 19%가 빠진 걸 볼 수 있습니다. 20%에 거의 근접한 상황이죠. 즉 지금이 앞에서 말한 쌀 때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이 적절한 매수 시기라는 거죠. 다만 정확한 매수 타이밍은 신이 아닌 이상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해나간다면 몇 달 후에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했을 때 지금 자리에서 매수했던 걸 아주 현명한 선택이었다고 깨닫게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좀 더 정확하고 안전한 매수 타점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자 소통방에 올려놓은 이 영상을 꼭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표시를 지정해주는 보조지표에 대한 설명을 자세하게 해놓은 영상이기 때문에 아직 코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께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게다가 이 보조지표는 최근에 단 이틀 만에 109% 급등을 보여줬던 헤데라 코인의 저점과 고점을 정확히 맞춰내기도 했는데요. 한번 직접 적용해보시고 지금 화면처럼 타점들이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지도 검토해보면서 연습해보시길 바랍니다. 질문은 언제든 소통방에서 해주시면 확인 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을 지금 가격에 매수해서 우리의 최종 목표가인 3억에 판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럼 대략 1억에서 3억이니까 총 3배가 상승하는 거네요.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은 월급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아닐 뿐더러 300 정도 되는 월급을 쪼개서 투자를 한다고 한들 3배 올라봤자 얼마나 벌겠어요. 투자 시드가 1억이 있는 것도 아닌데요. 역시나 인생 역전은 불가능한 걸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겐 알트코인이라는 선택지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알트코인 중에서도 앞으로 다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섹터가 있는데요. 바로 AI 관련 코인입니다. AI 코인의 대장 월드코인은 작년에 상장되고 나서 단 8개월 만에 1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상승 이유는 뭐였을까요? AI 주식의 대장인 엔비디아의 주가가 1년 만에 850%가 넘게 상승하기도 했고, 명령만 하면 원하는 동영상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서비스인 소라가 발표됐기 때문이죠. 덕분에 AI 관련 코인인 패치코인도 1년 만에 88배가 상승하기도 했는데요. 최근에 일론 머스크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유명한 기업들이 AI 관련 호재들을 연달아 터뜨리면서 AI 관련 코인들이 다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앞선 이 두 코인보다 상승 잠재력이 훨씬 높은 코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 영상의 주인공인 이 코인입니다. 단순하게 AI 관련 코인인 것과는 달리 이 코인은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엄청난 투자회사가 뒤에서 이끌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DWF랩스라는 투자회사입니다. 이 투자회사는 작년에 앞으로 상승 잠재력이 큰 투자처로 딱 두 가지 테마를 언급했었는데요. 바로 AI 테마와 솔라나 관련 코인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언급한 이후 소름 돋게도 AI 테마는 전 세계적으로 활활 날았고 솔라나는 이번 상승장 때 무려 24배가 상승하면서 대형 코인 중에서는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DWF랩스는 통찰력이 매우 뛰어난 투자회사인데요. 그런 회사에서 이 코인에 투자를 했다는 건 앞으로 상승 가능성을 매우 높이 평가했다고 판단할 수 있겠죠. 또한 이 코인은 휴머노이드 인공지능 로봇을 개발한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질문을 듣고 스스로 생각하는 로봇이 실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수많은 인공지능 기반 로봇이 탄생하는 바탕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코인이 인공지능 로봇 역사의 한 획을 그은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했다는 점에서 인지도와 기술력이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이 반영된 결과인지 세계적으로 유명한 포브스에서 이 코인을 최고의 AI 코인으로 선정했다고 합니다. 정리해보자면 이 코인은 DWF랩스에서 투자를 받기도 했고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했을 정도로 인지도와 기술력이 매우 탄탄하며 이러한 장점들을 바탕으로 포브스에서 가장 뛰어난 AI 코인이라고 선정되었을 만큼 앞으로 펼쳐질 급격한 상승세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저점 대비 3배 상승한 위치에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앞선 AI 코인들이 100배, 88배 상승했던 것들과 비교하면 3배 상승해 있는 이 가격대는 아직도 저점 중에 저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매수하기 좋은 최적의 자리라는 거죠. 나는 좀 더 정확하고 안전한 매수 타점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앞서 말했듯 구독자 소통방에 올려놓은 이 매매 보조지표 영상을 꼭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이 코인이 도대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따라 제 영상을 보시고 정보만 쏙쏙 빼가는 양심 없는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로 인해 제 시청자분들이 피해 입는 건 더더욱 원치 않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광고업자가 아니라는 정말 간단한 검증을 끝내신 분들께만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할게요. 공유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영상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7681-2733으로 간단하게 그냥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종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매일 올려드리는 구독자 소통방에 초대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4월 29일 영상에서 나온 비밀 AI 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시작하는 글이 바로 보이실 겁니다. 또한 그 아래로 내려보시면 이 종목을 구매할 수 있는 거래소가 어딘지도 상세하게 설명해드렸으니 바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많은 전문가들이 비트코인 3억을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현재 최적의 매수 자리가 나온 상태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분할 매수 전략과 초보자 전용 매매 보조지표를 통해서 인생 역전을 할 기회, 큰 목돈을 만들 기회, 그리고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코인 말고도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AI 코인들을 간추려서 소통방에 올려놨습니다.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